첫 번째 동작은 덤벨 플로우 체스트 프레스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덤벨을 들고 귀랑 어깨가 멀어질 수 있도록 어깨를 한번 뒤로 돌려서 날개뼈 사이가 가까워지도록 해줍니다. 가슴을 더 들어올리며 등에 아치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어깨 아래쪽에 팔꿈치가 위치한 후 손목과 수직 방향으로 손등을 천장 쪽으로 밀어줍니다. 내려올 때도 팔꿈치를 땅 쪽으로 당기듯 내려주시고, 덤벨을 밀때 계속 호흡을 뱉어주세요. 이때 가슴은 계속해서 들고 계셔야 합니다. 반복해주실게요. <목소리> <목소리> 예, 두 번째 동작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입니다. 양 발은 골반 넓이로 만들어주시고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어깨를 뒤로 한번 돌려준 뒤 고정해주세요. 고관절을 접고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면서 덤벨은 허벅지 바깥쪽에 계속 몸에 덤벨을 붙여주시면서 수직 방향으로 무릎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일어날 때 조금 빠르게 올라옵니다. 내려갈 때 호흡 마시고 올라올 때 호흡을 내쉴게요.

세 번째 동작은 푸시업입니다 손가락을 벌린 뒤, 검지 손가락은 12시 방향으로 만들고, 손은 어깨 넓이로 짚어주시고, 팔주름이 앞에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어깨, 골반, 발목 대각선 라인 만들고, 가슴 옆에 손이 위치할 수 있게, 바닥에 가깝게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이 동작이 어려울 때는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만 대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것도 어렵다면, 허벅지, 복부, 가슴까지 닿았다가 웨이브하며 올라오시면 됩니다. 계속 반복해 주실게요. 네번째 동작은 덤벨로우 입니다. 힙핀즈 자세를 만들고 어깨 밑에 손목이 위치하고 팔꿈치가 옆구리를 관통한다 생각하고 끌어올립니다. 이때 팔꿈치와 손목은 수직 방향으로 들어주세요. 호흡을 내쉬며 당기고 덤벨을 내릴 때 호흡을 마실게요. 계속 반복해주시면 됩니다.